주시기 바랍니다. 자, 먼저 굉장히 쉽습니다. 자, 이번 곡은요, 이 곡에다 춤을 출 겁니다. 여러분, 네가 다시 돌아올 수 있도록. 제가 어제 이 곡이 메가 히트곡이 아니라고 해서 팬 여러분들 굉장히 화를 냈는데 다시 한번 소개해드립니다. 다음 춤을 추실 곡목은 메가 히트곡 네가 다시 돌아올 수 있도록.
자, 준비 동작을 살짝 있어요. 양팔만 있으면 됩니다. 양팔 이렇게 준비하고 계세요. 네, 준비하고만 있으면 돼요. 이 복식 아니에요? 예, 해주세요.
자, 자, 코러스 파트입니다. 나의 마음 열어둘 거야, 그 부분입니다. 한번 해볼게요. 하나, 둘, 시작. 오른손, 왼손, 오른손, 왼손, 오른손, 왼손, 하트, 안아줘, 이리 와. 한 번 더. 오른손, 왼손, 오른손, 왼손, 오른손, 왼손, 하트, 안아줘, 이리 와. 자, 여기서 손호영 매댄 키포인트를 알려주시기 바랍니다.
어, 저희가 양옆이 자유롭지 않은 걸 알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어, 여러분들의 위치에서 하는 걸 보여드릴게요. 자, 부탁! 자, 키포인트는, 키포인트는 그리고 어, 사랑스러움만 있으면 돼요. 애교와 귀여움, 모든 걸 하시면 됩니다. 자, 그럼 이 상태로 한번 다시 해볼게요. 이 상태로 여러분 다 할 수 있어요. 자, 한 번 더 부탁드립니다, 김태호님.
하나, 둘, 시작. 오른손, 왼손, 오른손, 왼손, 오른손, 왼손, 하트, 안아줘, 이리 와. 한 번 더. 오른손, 왼손, 오른손, 왼손, 오른손, 왼손, 하트, 안아줘, 이리 와.
오,
괜찮죠?
좋아요.
오, 오늘은 조금 하네.
아, 어제도 잘했어요.
음, 아니야, 어제 건 연습.
현타가 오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이 알려드린 동작이 어느 음악, 어느 부분에서 나오는지 저희가 목소리와 리듬과 함께 해볼까요?
코러스 준비됐어요? 네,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나의 마음 열어둘 거야. 너를 위해 비워둘 거야. 네가 다시 돌아올 수 있도록 사랑하지도 않을 거야. 다른 사람은 없을 거야. 네가 다시 돌아올 수 있도록.
어,
아, 죄송합니다. 그걸 들고 계셨군요. 네.
어, 숙지됐나요?
잘하, 잘하는데?
어, 잘하시는 것 같아.
잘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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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해.
어, 잘해?
어, 솔직히 어제보다 잘 추는 것 같아요.
그래, 그래, 그래.
그래. 어제 좀 그랬어.
와. 어제 눈썹 춤.
맞아. 자, 그럼 이 다음 동작 이어서 가볼까요?
Let's go.
네, 풀 밴드 안 가면 될까요?
오늘 잘하라고.
어, 한 번에 가면 될 것 같은데?
오케이, 갑시다.
네.
다음 춤 갑니다. 이거 바로 다음에 나오는 후 파트입니다.
요게 끝이 아니에요. 요거 다음에 한 번 더 나와요. 이제 업그레이드 됐습니다. 한 번 더 보여드릴게요.
이, 바, 이 파트예요. 나의 맘을 열어둘게 언제나 singing. 그렇죠. 정말 메가 히트곡이 많네요. 자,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나, 둘, 시작. 오른손, 왼손, 팔 벌려 안아줘. 날 떠나지 마. 들어와, 들어와, 들어와. 한 번 더. 오른손, 왼손, 팔 벌려 안아줘. 박진영, 날 떠나지 마. 들어와, 들어와, 들어와. 오, 잘하는데?
벌써 아는 어려운데 벌써 조금 알아.
아, 어렵나요 이게?
어렵지. 앞에 사람이 있는데 이걸 어떻게 해.
저희 죄송한데
아, 이거를. 아, 그럼 이것도 관객 버전으로 한번 가야겠네요.
그렇죠.
관객 버전으로 붙어주세요.
붙어! 자, 붙어서 하는 걸로.
자, 가보겠습니다. 하나, 둘, 시작. 오른손, 왼손, 팔 벌려 안아줘. 날 떠나지 마. 이리 와, 이리 와, 요리 와. 오른손, 왼손, 팔 벌려 안아줘. 날 떠나지. 들어와, 들어와, 들어와. 어,
그냥 저라서 아는 거예요.
할 수 있어.
<laughs> 편하게 하세요. 네.
그러니까요.
어, 괜찮아요?
괜찮아요.
자, 그러면 어느 부분인지 노래와 함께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가시죠.
나의 맘을 열어둘게 언제나 네가 다시 돌아올 수 있도록.
한 번 더.
너를 위해 비워둘게 언제나 네가 다시 돌아올 수 있도록.
이야.
괜찮아요? 할 수 있겠어? 되게 표정이 되게 자신 있는데?
다 알고 오신 것 같아.
뭐지?
맞아.
자신 있어.
여기 남자분 키 되게 크신 농구 선수분들 같은 분들 있는데 하진 않는데 제일 커서 티가 너무 나.
아, 저분한테 계속 눈길이 가서.
<laughs>
네.
좋습니다. 우리 이어서 한번 쭉 가볼까요? 풀 밴드로.
쭉 아까 처음부터 여기까지 이어서 가능하겠어요?
네.
한번 보겠어요.
할 수 있어요?
나도 나도 까먹어.
나의 맘 열어둘 거야. 너를 위해 비워둘 거야. 네가 다시 돌아올 수 있도록. 사랑하지도 않을 거야.
오른손, 왼손, 오른손, 왼손, 오른손,
없을 거야.
네가 다시 돌아올 수
안아줘. 이리 와.
자, 갑니다.
다 같이!
나의 맘을 열어둘게 언제나 네가 다시 돌아올 수 있도록 너를 위해 비워둘게 언제나 네가 다시 돌아올 수 있도록.
예, 하네.
좋아. 좋아.
좋아.
좋아.
일단 저희 쪽은 굉장히 좋습니다.
어, 좋아요.
너무 잘하셔.
예.
어, 이쪽은 더 이상 더 잘하면 결혼해야 돼.
저희 쪽이 훨씬 잘합니다.
아니 어제 개성이 형 쪽이 좀 약했거든요.
어, 너무 잘하, 너무 잘하셔.
한번 확인을 위해서 개성이 형 솔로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열렸어요. 저 눈으로 욕한 거 아니에요?
눈에서 욕나온다.
지금?
눈에서 욕나.
지금 눈으로 욕했는데?
눈에서 욕하고 있어.
아, 댄서도 붙어주세요. 댄서 붙어주세요.
캔디?
자, 준비. 아, 이어서.
눈에서 욕했어.
네가 다시 돌아올 수
좋아. 섹시, 섹시.
다른 사람은 없을 거야.
더 섹시하게.
네가 다시 돌아올 수
좋아. 신나.
네가 다시 돌아올 수 있도록 너를 위해 비워둘게 언제나 네가 다시 돌아올 수 있도록.
좋아.
아, 아니, 이 춤이 개상형이 뭔가 개발해낸 게 있네. 이거 뭐예요?
좋, 아, 그 좋은데?
어이구,
내가 그런 걸 했어?
오, 좋네.
어.
좋네요. 자, 다들 괜찮나요? 할 수 있죠? 다 같이 한번 해볼까요?
Let's go!
예.